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이천십 년 시월 십육일 자정이 넘은 늦은 밤에 전라남도 목포시에 사는 A씨가 차를 가지고 근방을 천천히 돌고 있었습니다. 그녀에게선 불안한 기색이 역력했죠. 조금 전인 열한 시 이십 분에 여동생 조씨가 집에 오고 있다고 문자를 보냈거든요. 그런데 여전히 집에 오질 않아 그녀를 찾고 있던 겁니다. 동생은 이렇게 메시지를 남겼어요. 알바 끝나고 지금 공원길로 집에 가는 중이야. 거리를 생각하면 지금쯤 집에 와야 하거든요. 하지만 이 문자를 끝으로 동생은 연락이 두절됐고 언니가 직접 차를 몰고 주변을 돌고 있던 거죠. 당시 스물두 살이었던 조 씨는 모 간호대학 사 학년에 재학 중이었습니다. 졸업을 한 후에는 서울에 있는 한 대학병원에서 일할 예정이었다고 해요. 이제 팔십 일 정도 후에 간호사 국가고시만 통과하면 드디어 백의 천사가 되겠다는 꿈이 이루어집니다. 사실 조 씨는 이 국가고시를 준비하면서 패스트푸드점 알바를 그만둔 상태였습니다. 근데 마침 이날 대타가 필요하다고 연락이 와서 일에 나갔던 거고요. 그날 행적을 좀 살펴보면 밤 열한 시 십일 분 목포시 상동에 있는 한 패스트푸드점에서 조 씨가 일을 끝내고 집으로 향합니다. 버스가 끊겼는지 평소와 달리 집으로 걸어가기로 했어요. 집까지의 거리는 일 점 오 킬로미터, 도보로 한 삼십 분 정도가 걸립니다. 열한 시 이십 분에 아까 문자가 왔다고 했잖아요. 그렇다 보니 아무리 늦어도 자정 열두 시면 집에 와야 합니다. 결국 노심초사 기다리던 가족은 경찰에 조 씨의 미귀가를 알렸습니다. 집에 오고 있다라는 문자가 있으니까 이건 단순한 가출은 아니잖아요. 게다가 늦은 밤에 실종된 거고요. 경찰 또한 조-, 즉각 조 씨가 범죄에 연루되었다고 판단, 수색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수색이 이어지던 새벽 네 시 삼십 분, 그녀가 평소 다니던 자택 근처 길목에서 무언가가 포착됩니다. 바닥에 떨어져 있던 조 씨의 외투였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목포시 상동에 위치한 체육공원 뒷길 배수로에서 시신 한 구가 발견됩니다. 가족이 그토록 찾아 헤맸던 조 씨였죠. 이 배수로는 조 씨의 귀갓길이었던 산책로에서 고작 이십 미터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시신은, 음, 웅크린 채 엎드린 자세로 발견이 됐고요. 하의가 모두 벗겨진 상태로 성폭행의 흔적은 없었습니다. 대신 입가에 핏자국, 그리고 특히 눈가에 짙은 멍이 들어 있었어요. 누군가에게 심하게 폭행을 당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머리에도 무언가에 찍힌 상처가 보이고요.
처음 경찰은 사망 원인이 두부 외상, 그러니까 머리 쪽을 공격받아서 사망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하지만 국과수의 부검 결과는 달라요. 그녀의 명확한 사인은 경부 압박 질식사였습니다. 그러니까 피해자 조 씨는 죽기 직전까지 누군가에게 폭행을 당했고 결국 마지막엔 목이 졸려 사망했다는 결론이죠. 특히 그녀에게선 설골이 부러진 흔적이 눈에 띄었는데요. 이 설골이라는 건 목, 목 깊숙한 곳에 위치한 뼈입니다. 탄력성이 강해서 웬만해서는 좀 부러지기 힘든 부위라고 해요. 즉 이 말은 범인이 아주 강하게 피해자 목을 졸랐다는 뜻이 되겠죠. 사건 발생 삼 일째, 이번엔 목포 갓바위 근처 해안가에서 쓰레기 수거 작업을 하던 한 근로자 한 분이 여성의 것으로 추정되는 가방 하나를, 어, 줍게 됩니다. 이게 바닷물에 흠뻑 젖어 있었어요. 확인해보니 그건 피해자 조 씨의 유류품입니다. 가방 안에서 조 씨의 주민등록증과 함께 배터리가 분리된 휴대폰, 안경, 지갑이 있었고요. 사건 당시 그녀가 입고 있던 스타킹과 속옷도 들어있었죠. 또한 지갑 안의 현금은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끝내 조 씨의 신발은 발견되지 않았죠. 일단 경찰은 당시 목포 지역의 조석 예보, 그러니까 밀물과 썰물이 드는 물때를 확인하게 돼요. 바닷물이 차올랐다가 빠져나가는 그 조수간만의 차를 계산합니다. 그랬더니 범인은 지난 십육 일 새벽 세 시 이전에 이 피해자의 유류품을 이곳에 버린 것으로 추정할 수 있었어요. 범인이 이걸 버렸다면 거기에 뭔가 신원을 알 만한 지문이 묻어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까 바닷물이 이제 바닷물에 굉장히 오래 잠겨 있어서 다 젖어 있다고 했죠. 그래서 단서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럼 현재 범인을 추적할 유일한 단서는 사실상 조 씨의 시신뿐입니다. 그리고 이때 한 줄기 희망이 보였죠. 조 씨의 오른쪽 손톱 밑에서 신원 미상의 남성 디엔에이가 검출된 거예요. 이뿐만 아니라 그녀의 가슴 위에도 같은 디엔에이 타액이 남아 있습니다. 이걸 해석하자면 범인이 그녀에게 성폭행을 시도했고 조 씨가 격렬하게 저항하는 과정에서 무선한, 묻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은 즉시 조 씨의 주변 인물을 상대로 디엔에이를 채취했어요. 또한 사건 현장, 시신 발견 현장, 유류품 발견 현장이 지금 다 다르잖아요. 이 인근에 사는 거주자들의 디엔에이도 확보했습니다. 참고로 이러면서 아 이거 인권 침해 아니냐라는 반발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았다고 전해집니다. 그렇게 경찰 입장에서는 엄청난 욕을 먹고 진행을 했지만 결과는 허탕이에요. 적어도 주변 인물 중에 디엔에이 일치한 사람이 없는 겁니다. 아, 물론 동종 전과자 또 성범죄자들도 검사를 했지만 마찬가지였고요.
그 당시에 경찰이 디엔에이를 채취한 사람만 대략 천백여 명 정도가 된다고 해요. 또 조사를 받은 사람의 수가 이천 명이 넘고요. 상당히 적극적인 수색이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한편 조 씨가 귀가하던 그 목포시 상동의 체육공원 그 길은요, 그 해에 막 산책로로 개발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씨씨티비가 촘촘히 설치되지 않았어요. 그나마 있는 씨씨티비에 조 씨가 찍혀 있긴 한데요. 어, 집으로 돌아가던 그냥 모습이었죠. 영상 앞뒤로 수상한 사람도 없고 그녀의 뒤를 쫓는 사람도 없고요. 경찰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목격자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러자 사건이 벌어지던 밤 열 시 이십 분경. 자, 이때는 사실, 어, 피해자 조 씨가 아직 퇴근하기 전이죠. 근데 이 공원에서 수상한 남자를 봤다는 신고가 접수됩니다. 한 이십 대 초중반 남성이었는데 계속 주변을 막 배회하고 있었대요. 이게 체육공원이잖아요. 근데 운동은 하지 않고 마치 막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처럼 흘끔거리는 게 좀 이상했다고 전해집니다. 그 당시의 모습은 검은 모자를 깊숙이 눌러쓰고 검정색 트레이닝복을 입고 다소 왜소한 체격의 남성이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다시 삼십 분이 지난 밤 열한 시쯤 이번엔 같은 공원을 지나가던 자매가 또 수상한 남자를 마주칩니다. 근데 마침 이 남자가 이 두 사람한테 학생! 학생! 하면서 두 사람을 불렀다는 거예요. 근데 자매가 뭐야 왜 낯선 사람이 불러 하고 그 자리를 급히 떠나게 돼요. 근데 이들이 본 남자의 차림새가 이전의 진술, 그 목격자 진술과 또 유사합니다. 검은 모자를 쓴 젊은 남자. 과연 그는 이 사건과 어떤 연관이 있는 걸까요? 뒤이어 정말 결정적인 목격자도 나타났어요. 밤 열한 시 반에서 자정 사이. 자, 이때는 조 씨가 문자를 보낸 다음 시각이죠. 배수로 인근을 지나고 있던 한 남성이 우연히 한 여성의 비명소리를 듣습니다. 그래서 이게 심상치 않잖아요. 소리가 나는 쪽으로 고개를 딱 돌렸죠? 그랬더니 썬팅이 아주 짙게 된 중형차 한 대가 서 있습니다. 근데 또 때마침 문이 쾅 닫히고 있었어요. 그리고 바로 그 찰나 여성의 것으로 추정되는 다리 한쪽이 보였습니다. 이후에 차는 바로 출발하지 않았고 계속 그 자리에 있었다는데요. 목격자 남성이 이 모든 게 좀 이상하긴 했지만 뭐 그 뒤에 별다른 일이 일어나지 않아 바로 자리를 떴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이 진술이 정확하다면 그게 바로 범행 차량일 확률이 매우 높아 보여요.
또 다른 목격자 증언도 있었죠? 근방을 지나가던 택시기사였는데요. 안타깝게도 그 당시에 그 블랙박스 영상은 지워져 있었어요. 그래도 다행히 이 기사님이 우연히 지나쳤던 차량에 대해 비교적 자세히 기억하고 있었는데요. 특히나 이 구형 승용차의 뒤쪽 트렁크에 은색 나비 모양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었다고 기억해냅니다. 또 차 번호에 육과 칠이 들어간다는 기억도 끄집어냈죠. 나비 모양 스티커라. 보통 차에다가 이런 걸 붙이는 건 적어도 뭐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 사람들이 아닐까요? 경찰은 즉각 전국에서 나비 모양 스티커가 부착된 중형차 정보를 모았고요. 그 중에 또 차량 주인들의 디엔에이도 검사합니다. 하, 이게 대대적인 수색인데 그럼에도 일치하는 사람은 여전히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여러분 들으셔서 알겠지만 상당히 다양한 목격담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보다 앞서 생존 조 씨의 마지막 모습을 목격한 사람들도 있었어요. 이 체육공원에서 산책을 하던 오십 대 부부였는데 당시 이들이 뭐라고 했냐면 모자를 뒤집어 쓴 웬 젊은 여성이 울면서 지나가길래 눈길이 갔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씨씨티비 대조해본 결과 부부가 본 여성이 바로 조 씨였죠. 당시 그녀는 누군가 막 통화를 하면서 크게 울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경찰이 빠르게 휴대폰 통화 기록을 확인했죠. 마지막으로 통화한 사람은 친구 B씨였는데, 자, 결론적으로 이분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 해당 시간은 열한 시 반쯤이었어요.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조 씨가, 어, 오랫동안 좋아했던 남성이 있는데 결혼 소식을 들어서 열한 시 반쯤에 친구한테 전화를 걸고 이제 우는 모습을 보였고 이후 전화는 바로 끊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사건과는 관련이 없는 거죠. 그래도 정황으로 봐서 사망 추정 시각을 알 수 있어요. 밤 열한 시 삼십오 분 이후부터 다음 날로 넘어가는 오전 열 시, 영 시까지. 그러니까 자정 이전으로 이 추려질 수 있는데요. 시신은 새벽 네 시 반에 발견됐습니다. 근데 그때 이미 가슴 쪽에 시반이 형성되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시반이라는 건 뭐냐면 시체에 나타나는 일종의 얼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사망을 하면 사람이 이렇게 쓰러지잖아요. 근데 피가 중력에 의해 밑으로 고이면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이걸 가지고 사망 추정 시간을 또 알 수도 있고요. 자, 그렇게 경찰이 재구성한 사건의 내막 알아볼까요? 시월 십오일 밤 열한 시입니다. 알바를 끝낸 조 씨가 이 체육공원 산책로 길을 따라 걷다가 열한 시 반쯤에 친구와 울면서 통화를 해요. 이때 모습은 산책하던 공원, 그 오십 대 부부에게 목격이 됐죠. 그리고 통화를 끝내고 얼마 지나지 않아 범인으로부터 습격을 받습니다.
범인은 그녀를 강제로 제압한 뒤에 미리 채워둔 차 안으로 밀어넣었어요. 이 광경을 지나가던 남성이 우연히 목격했고요. 범인은 차 안에서 성폭행을 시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강력하게 저항하자 결국 목을 졸라 살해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조 씨가 사망한 뒤 범인은 사체를 꺼내서 근처 배수로에 유기를 했고 그녀의 하의와 속옷 등은 그 유류품인 가방 안에 더, 넣어서 현장에서 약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해안가 아래로 던진 후에 도주했다는 시나리오. 자, 이렇게 추정이 나왔는데 의견이 좀 엇갈리기 시작합니다. 조 씨의 몸을 부검한 법의학자 입장은 경찰과 좀 다른 거예요. 이 시신의 몸에 난 자국을 살펴보면 오히려 범행은 외부에서 벌어진 게 아니냐라는 소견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몸 곳곳에 긁힌 상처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조 씨는 뭐 자잘한 돌이나 흙이 깔린 풀밭 같은 곳에서 제압당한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 아, 지금 용의자가 제대로 추려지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정확히 그날의 사건을 어떻게 벌어졌는지 예측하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그렇다 보면 미처 몰랐던 목격자나 증언까지 찾아낼 수 있으니까요. 사건으로부터 팔 년이 지난 이천십팔 년이 돼서야 이 유류품들에 대한 재감정이 실시되거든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지금까지 새로운 증거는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목격자들의 수많은 증언도 있고 또 피해자의 물품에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디엔에이가 존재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건 진범을 특정하지 못하고 있다는 게 너무 안타깝죠. 하지만 뜻밖의 성과도 분명 있습니다. 범인을 추적하는 과정에서 또 다른 사건의 범인을 찾았다는 거예요. 그 경찰들이 살해범 찾기 위해 다수 남성들의 디엔에이를 채취했잖아요. 그러고 보니까 한 디엔에이가 과거 이천삼 년에 발생한 강도 강간 사건의 피해자 몸에서 나온 것과 일치했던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범인을 잡았는데 이게 사실 오늘의 조씨 사건과는 무관했지만 어쨌든 덕분에 다른 범죄 사건이 해결된 셈이었죠. 또 그나마 다행인 건 목포경찰서가 사건을 수사하면서 덩달아 해결된 사건이 무려 열두 건에 달한다고 해요. 정작 조 씨를 살해한 진범은 아직 찾지 못했지만, 어, 그래도 이 부분은 다행이라고 여겨집니다. 전문가들은요, 그래도 이 사건이 다른 사건에 비해 해결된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희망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시죠? 디엔에이라는 아주 결정적인 증거가 있기 때문이죠.
강한 의지만 있다면 범인을 잡는 건 시간 문제라고 믿고 싶습니다. 한편 범죄 심리학자들은 이 범인이 분명 목포 지역에 거주하면서 이 체육공원의 지리를 매우 잘 아는 사람이라고 예상합니다. 아마도 범행 대상을 노리면서 한동안 잠복을 해 있다가 조 씨가 나타나자 즉흥적으로 범행을 저질렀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또 비록 전과가 없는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 해도 평소에 여성에 대한 그릇된 정복욕과 또 폭력 성향이 매우 강한 남성일 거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꿈 많고 착실했던 대학생이자 예비 간호사 조 씨. 언니 에이씨는 지금도 그날 밤 동생을 좀 더 빨리 찾으러 나가지 않은 자신을 자책하며 살고 있습니다. 조금 더, 조금 더 일찍 나갔더라면 동생을 살릴 수 있었을 거란 후회겠죠. 그게 그녀의 마음을 평생 짓누를 텐데요. 소중한 가족을 잃은 유가족들의 슬픔, 그리고 억울하게 죽은 피해자의 넋을 기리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진범이 붙잡혔으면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여러분의 아주 작은 제보가 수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